자, 안녕하세요, 싸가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 더 디비전 투 무한 상자 버그 영상이고요. 삼월 십오일 밤에 아는 동생과 디비전 투를 하던 도중 무한 상자 버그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 버그가 어떻게 걸렸는지, 걸리면 어떻게 되는 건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동생과 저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던 도중 심심해서 근처에 있던 보급품 투하 미션을 하게 됩니다. 보급품 투하 미션은 맵에 보면 낙하산 모양으로 등장하며 미션지에 가보면 네 개의 상자가 떨어져 있고 그 상자를 획득하게 되면 되는 미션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적 엔피씨도 보급 상자를 획득할 수 있으며 엔피씨가 획득한 상자는 전리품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이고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동생과 보급품 투하 지점에 가던 도중 동생이 먼저 도착하게 되었고 동생은 상자를 까고 있던 엔피씨를 쏘게 됩니다. 상자를 까던 엔피씨를 쏘게 되면 적 엔피씨는 상자를 까는 모션을 취소하고 전투 상태에 돌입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버그가 걸린 게 아닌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변의 적을 모두 정리하고 그 엔피씨가 까고 있던 상자에 가니 무한으로 상자를 열 수 있는 버그 상태가 되었고 이를 통해 무한 파밍이 가능했습니다. 이 버그를 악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지 못하였고 저와 동생은 렙이 쪼렙인 관계로 어, 템 좀 주워 먹다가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렙 삼십이 아닌 이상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버그로 확인되었으며 이 이후 버그가 다시 걸리는지는 시도를 해보지 않았습니다. 렙 삼십 상태에서 무한상자 버그가 걸리게 되면 어느 정도의 이익을 취할 수 있는지는 확인하지 못하였고 나머지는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아, 저 훔친다, 훔친다.
상자 세 개 남았어.
야, 부활해서 다시 올까?
훔치지, 훔치지 마, 이 새끼야. 너 어딨냐?
네, 건물 안에. 내비가 건물 안으로 안내주더라. <laughs>
빨리 일어나. 쟤들 빨리 훔치기 전에 지금 상자 하나 훔쳐졌거든?
네, 훔치는 거 느리던데.
야, 아, 뭐야. 아, 상자 두 개 남았다.
와, 상자템 개쓰던데.
어, 우리 상자. 어? 그래도 현장 숙달 상자 주는데?
너 레벨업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나 그거 줬다. 아, 아, 잠만. 나 좀 봐줄 수 있을까? 몇 분 계시거든. 방패도 있네. 아니, 강력하신 것 같아.
아니 또 뭐하냐 너. 자꾸 이 녀석들 조심스럽게 상자 열라고 지금.
내가 열었는데 이거?
어, 열었는데 또 열라 그러더라?
못 열었네. 형, 형. 글로벌 스킨 무릎.
야, 또 열리는데?
뭐야?
야, 또 열리는데?
손 열어봐요.
<laughs> 야, 야, 뭐야, 계속 열리는데?
보라템이다, 보라템. 아,
야, 또 열려! <laughs>
오진 거인님.
아니, 계속 열린다고. 또 열려! <laughs>
계속 열어봐요. <laughs> 그러면 계속 좀 열어봐.
또 열려!
<laughs> 계속, 계속 좀 열어봐.
또 열려, 또. 또 열려! 또 열려!